자, 계좌부터 보고 시작합시다.
네.
어제 샀어.
네, 산다고 하는 건 들었는데.
어제 10월 31일 현금 매수 TQQQ 179주 118.3달러에 샀고, 어제 3천만 원 정도 샀어.
아, 많이 사서 그렇구나. 나 마이너스 40만 원이어가지고. 와, 최고다, 여태까지 그랬는데.
어제 자기한테 얘기는 안 했는데 3천만 원 매수를 했고,
어차피 맨날 얘기 안 하니까. <laughs> 괜찮아.
나 마음대로 하라 왜.
응, 마음대로 해요, 진짜로.
<laughs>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한 41만 원 정도 손실이 나 있는 상태.
진짜로. 음, 음,
어제 한 2주쯤 매수를 했어.
음,
난 그래서 좀 괜찮은 자리에서 매수를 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내가 매수한 자리보다 조금 더 하락을 했더라고.
떨어졌네.
어제 일봉 차트를 보면은 차트가 좀 재수없다고 했잖아.
음,
<laughs> 마음에 안 들었는데 역시나 하락을 했다. 근데 뭐 어제 이제 그저께보다 상승을 하긴 한 거야. 근데 시가보다는 이제 떨어진 거지.
네, 그쵸.
근데 월요일은 지금 계좌 상태가 좀 애매해. 뭐 손실이 뭐 큰 것도 아니고 뭐 애매해서 뭐 크게 상승하고는 하락하지 않는 관망을 하지 않을까.
음, 음,
이제 뭐 크게 상승을 하면 익절할 수도 있고, 뭐 크게 하락을 하면 이제 뭐 추가 매수를 할 수도 있고.
음, 네, 네.
공포탄력 지수는 주가가 올랐는데도 좀 떨어졌어. 그래서 완전 공포 구간에 완전하게 이제 안착을 했고.
그러네요. 그쵸.
RSI는 어제보다 조금 올라서 63.91에 위치하고 있다.
음,
자, 다음 주부터 이제 서머타임 해제가 되지.
네.
이제 정규장 기준으로 11시 반부터 이제 우리나라 시간으로 밤 11시 반부터 이제 정규장 시작이 된다.
네. 우리나라 시간으로. 네, 네.
뉴스가 뭐 딱히 특별한 게 없더라고. 뭐 3대 지수 뭐 조금씩 올랐고, 반도체는 뭐 거의 조금 올랐고, 그 다음에 이 뉴스가 나왔는데 이게 나스닥이 이제 8년 만에 7개월 연속 상승이다.
음,
이거 어제 우리가 방송했던 얘기인데, 우리 방송 보고 따른 거 아니겠지?
음, 그러게요. 들었나? <laughs>
<laughs> 그리고 이제 금리 12월 인하가 원래 확률이 90% 넘었는데, 이제 파월 이제 발언으로 인해서 68%까지 인하 확률이 좀 떨어졌어.
네. 음, 음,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음,
근데 사실 뭐 다른 건 모르겠고, 그냥 단순히 증시만 보면은 딱히 뭐 안 해도 되는 <laughs> 상황이기는 해.
음.
개별 종목은 뭐 딱히 특별한 건 없는데, 이제 특별한 거는 넷플릭스가 이제 액면 분할, 10대1 액면 분할을 한다고 발표를 해서 2.4%로 좀 올랐다.
아,
근데 액면 분할이 이제 뭐 그냥 본질로만 보면은 사실 뭐 호재도 아니고 악재도 아니야.
그러게요.
그냥 넷플릭스가 이제 지금 한 주에 1,000달러가 넘다 보니까 좀 비싸가지고 액면 분할하는 것 같아.
음, 네. 음,
근데 액면 분할하면은 이제 좀 평소에 비싸서 이제 못 샀던 사람들도 살 수 있으니까 뭐 호재로 받아들이는 건데, 뭐 그만큼 팔 수 있는 사람도 많아지기 때문에 뭐 내가 볼 때는 뭐 악재도 아니고 호재도 아니다.
음, 그쵸. 음. 우리나라도 예전에 삼성전자도 액면 분할 해가지고 100만 원, 한 주에 넘는 건데, 떨어진 거죠.
어우지, 액면 분할 많이 했지. 그지, 그지. 자, 내가 회사에 사직서 제출했지.
알고 있습니다.
제출을 했고, 이제, 뭐 이렇게 사측이랑 얘기를 했는데, 11월까지 근무를 하고, 이제 12월 1일부터 이제 퇴사하는 걸로 얘기가 됐다.
음, 네.
그래서 이제 12월에 퇴사하면은 이제 자기 뒤를 이어서 나까지 이제 퇴사를 하면서 완전 파이어족 부부가 이제 완성이 된다.
오, 좋아요. <laughs> 같이 있는 거 좋지. 같이 생활하고.
근데 예전에 우리가 이 영상 올렸잖아.
네.
이 영상 올리고 나서 어떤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이분이 뭐라 그랬냐면, 자녀가 없으면 최소 15억 이상이 있어야 되고, 금융자산만.
음, 음, 음. 네.
자녀가 있으면은 최소 금융자산만, 집 빼고 금융자산만 20억 이상이 있어야 좀 나는 권장한다.
음, 네.
좀 그 이하면은 나는 말리고 싶다.
음.
경험자로서 조언을 드립니다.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그럼 우리가 자녀가 없으니까 15억이 있어야 된다?
집 빼고.
음,
근데 이제 일단 어쨌든 조언을 이 관심을 가져주신 걸 일단은 감사드리고.
음,
근데 이제 이게 좀 절대치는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게 사실 우리는 뭐 이분보다 돈을 적게 쓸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뭐 이분보다 우리가 수익을 더 많이 낼 수도 있는 거고, 그건 모르는 건데, 어쨌든 뭐 정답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이 금액은 안 되는데, 파이어족을 돌입을 한다.
음. 그쵸? 음, 음,
지금 대충 내가 이제 자기한테 얼마 전에 이제 주식이 얼마 있냐고 물어봤잖아.
음,
그래가지고 이제 쭉 계산을 해보니까 현재 이제 부동산, 그러니까 집을 빼고 우리가 금융자산이 대략 한 10억 정도 되더라고.
음.
<clears throat> 계산해보니까.
근데 집 대출도,
아, 어차피 집을 뺐으니까, 이제 집을 그러니까 우리 부채를 빼면 10억이 되냐? 부채 빼도 10억이 돼.
음,
부채를 상환을 한다 해도. 근데 이제 우리는 뭐, 파이어족 이제 유튜브 방송을 보다 보면은, 물론 내 추측이긴 한데, 원래부터 좀 돈이 많았던 사람이 나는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
네. 음,
그래서, 아, 이게 저게 파이어족의 영상에 의미가 있나라고 이제 좀 생각을 하는데, 우리는 찐이잖아, 찐.
음.
<laughs> 우리는 진짜 완전, 완전 개털로 시작했거든.
거의 0, 영에서 시작했죠.
0이 뭐야, 마이너스지. 우리는 보통은 집을 만약에 뭐 1억짜리 집을 산다 하면, 보통은 한 7천만 원 대출받고 3천만 원은 자기 돈으로 하는데, 우리는 100% 다 그냥 빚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laughs> 음, 그 정도 둘이 잘 해낼 수 있을 거란 생각에.
우리 집에서 대출 받고 우리 어머니 집에서 대출 받아서 <laughs> 집이 다 아예 100% 은행인 집에서 그냥 시작을 했고, 완전 개털로 진짜 돈도 없이 그냥 시작을 해서 거의 한 8년, 결혼하고 8년 6개월 만에 이제 이룬 결과다, 이게.
그쵸. 음,
그래서 이제 이게 우리가 뭐 연봉이 뭐 셌던 것도 아니고 자기나 나나 월 한 300 정도 벌었었는데, 그것도 월 300도 제일 많이 벌 때고, 처음에 결혼했을 때는 자기랑 나랑 월 한 250에서 270 정도 벌었지.
그쵸. 그쵸. 둘이 합쳐서 거의 500.
한 5, 600 정도 됐었지, 그치?
음,
이제 그렇게 이제 이룬 결과기 때문에 굉장히 좀 뭔가 기쁘고, 이제 퇴사하면 이제 어떻게 이 과정에 이르게 됐는지 영상도 한번 올릴 예정이야.
음. 네.
근데 이제 지금 당장 현금화를 할 수 있는 게 한 4억밖에 안 되겠더라고.
네.
이게 우리가 이제 노후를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계좌도 있고, 그 계좌는 별로 건드리고 싶지 않은데, 뭐 상황에 따라 뭐 또 필요하면 또 뺄 수 있는데, 뭐 계획은 그래.
그쵸. 음,
그리고 이제 우리가 IS 계좌를 알기 전에 일반 계좌에서 이제 해외 주식 매매를 하던 계좌가 있는데, 그게 이제 수익이 좀 되잖아.
음. 네.
근데 그거를 지금 팔 수가 없어. 지금 그거를 팔면은 지금 세금이랑 건보료 <laughs> 폭탄 맞아서 내년에 그거는 조금씩 조금씩 1년에 한 1, 2천씩 조금씩 조금씩 이제 매도를 좀 해가야 될 것 같아.
음. 포토마트. 네.
그래서 이제 지금 당장 현금화 시킬 수 있는 거 4억이 있고, 이제 그 중에 이제 3억으로 이제 TQ 매매를 하면서 좀 현금 창출을 할 생각이고, 나머지 1억은 이제 22년 같은 하락장이 올 수도 있잖아.
네. 음,
그럴 때를 대비해서 이제 좀 현금으로 이제 보관할 거야.
음.
이거는 뭐 CMA나 아니면 뭐 은행 예금이나 뭐 이런 걸로 넣어서 이제 뭐 보관을 할 거고.
그쵸.
이제 내년 가을에 이제 우리 IS 계좌 만기가 되면은 이제 그때 이제 금액을 조금 상향을 할 거야.
음,
근데 많이 상향은 안 될 거야.
음.
그렇게 많이는 상향 안 되는데 어쨌든 4억보다는 이제 큰 돈으로 그때 굴릴 수 있다.
네.
그때도 한 번 더 영상으로 뭐 남기면 되고.
네.
근데 뭐 아까 이분도 얘기했지만 너무 금액이 이제 작은 거 아니냐.
<laughs> 음,
이럴 수 있어. 4억 가지고 무슨 파이어를 하냐. 그래서 4억 <laughs> 이러실 수 있는데, 일단 뭐 나는 솔직히 우리의 이제 소비 패턴으로 봤을 때 나는 뭐 4억이면 될 것 같거든?
네.
4억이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뭐 궁금하시면 계속 영상을 좀 봐주시면 되겠고, 일단 어차피 우리가 이제 뭐 4억으로 이제 파이어가 가능한 거를 영상으로 증명을 해 보이면 되는 거고.
네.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부가 수입이 있지.
음,
이게 우리 이제 초창기부터 구독을 하셨던 분들은 아마 아실 텐데, 우리 블로그 수입이 뭐 몇십만 원 단위가 아니란 말이야.
음.
최소 100만 원 이상이기 때문에 요 금액까지 합하면 뭐 충분하다. 근데 이제 이거 보고 내가 그럴 줄 알았다.
네.
너네 블로그 수입 있으니까 니네가 그렇게 자신 있는 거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이거 블로그 수입 내가 이거 블로그 시작하고 거의 1년 만에 이룬 거잖아.
네.
이거 누구나 할 수 있거든.
음,
그러니까 본인이 좀 퇴근하고 진짜 좀 나중에 나도 파이어를 위해서 좀 뭔가를 하고 싶다.
음,
그러면은 블로그 한번 시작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음.
뭐 어려운 거 아니다.
그쵸.
그리고 이제 TQQQ 매매는 뭐 우리가 지금까지 했듯이 이제 1억에서 3억으로 올린 것 뿐이지 계속 이렇게 이제 인증을 하면서 이제 영상을 만들 거고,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월 말이 되면은 월말 월 초가 되면은 이제 월간 수익을 공개해서 우리가 한 달에 이 정도 벌고 있다, 4억으로 이렇게
음. 네. 음. 파이어족 돼서.
이렇게 공개를 할 거다.
네.
앞으로 좀 궁금해 했으면 좋겠네, 구독자분들이.
음. 계속 봐주세요.
<laughs> 잘했어.
<laughs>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